나는 오늘 표충사 그 왼쪽 골에 있는 그 한계암하고 한계암하고 같이 있는 그 금강폭포를 어, 보러 지금 왔습니다. 금강폭포 쪽에서 이제 흘러내리는 여기 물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폭포가 잘 보이지 않, 않는데 조금 더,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한계암 등산로라고 표지, 표지가 세워져 있네요. 아, 겨울인데도 계곡에 물이 제법 내려옵니다. 예, 여기서는 이제 금강폭포에서 내려오는 폭포, 폭포가 이제 여기서는 잘 보일 수 있겠네요. 저 앞에 흐르는 저 폭포가 금강폭포입니다. 아, 겨울인데도 제법 물이 많이 흐르고 있네요. 이 금강폭포 이쪽에도 지금 한계암 바로 옆 계곡에서 흘러내려오는 물하고 이 물하고 금강폭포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이 여기서 이제 합쳐지네요. 합쳐져 가지고 이 계곡을 따라 이제 어, 흘러내려갑니다. 이게 흘러내려가면 이게 이제 표충사 그 왼쪽 계곡 쪽으로 흘러내려가는 물하고, 그러니까 이제 표, 표충사 오른쪽에는 그 내가 전에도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만 저 청청폭포 그 밑쪽에는 또 이제 흑룡폭포, 이게 이제 합쳐 흘러내려온 물하고 이쪽 그 금강폭포에서 흘러내려가는 물하고 같이 합쳐져서 저 단장천으로 어, 내려감, 물이 내려갑니다. 아, 오늘 겨울인데도 아, 물이 얼었을까 해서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물은 얼지를 않았네요. 폭포수가 쏟아져 있고, 이쪽에는 이제 한계암 왼쪽에서 계곡에서 흘러내려오는 물하고 이거 합쳐집니다. 제가 아, 물이 너무 맑고 좋네요. 제가 그 한계암 쪽으로 제가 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이제 금강폭포하고 <laughs> 이쪽 그 한계암 왼쪽에서 내려가는 어, 요 폭포수하고 같이 보이네요. 제가 이제 한계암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많이 좀 가파르고 좀 그렇습니다. 지금 저 건너다 보니 저 암자가 한계암입니다. 한계암. 한계암 바로 옆에 금강폭포가 흘러내리고, 어, 물이 너무 맑죠. 자, 이 구름다리를 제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유, 나는 이 한계암 옆에 왼쪽에 이 계곡에서 흐르는 이, 이 폭포가, 폭포가 작, 적은 폭포지만 그래도 이게 더 운치가 있어 보이고 더 좋아 보이네요. 아, 아. 지금 저 위쪽, 여기서는 이제 산 정상이 안 보입니다만 저 위쪽 올라가면 이제 천왕봉 쪽으로 올라갑니다. 이, 이게 이제 지금 이게 천왕봉 쪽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여기 계곡에, 어, 잘 올라갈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등산로를 조성을 해놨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어. 세 갈래 폭포가 흘러내리고, 이게 이제 한쪽으로 모여서 이런 식으로 졸졸졸졸졸 흘러내리고, 아, 물이 너무 맑습니다. 여기가 한계암입니다. 한계암. 예전에는 지금 요 다리가 놓, 놓여지기 전에는 <laughs> 저런 식으로 앞쪽에 저쪽은 저 옛날에 저런 어, 세면을 한 저런 다리가 있었어요. 저리로 건너와 가지고 이제 요 계단을 타고 올라가 가지고 옛날에는 그랬는데 <laughs> 지금은 이제 다리가 잘 나있어 가지고 너무 좋네요. 아이고, 지금은 이 다리 건너기는 상당히 위험해 보입니다. 나는 오늘 금강폭포에 올라오면서 아, 여기 이제 얼음이 얼어가지고 완전히 고드름 <laughs> 투성이겠구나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고, 아, 물이 뭐 제법 많이 흘러내리네. 올해 오늘 그 갑진년 정월 초 이튿날입니다. 양력으로 일월 이일인데, 어, 나는 이곳에 와서 이 금강폭포 그리고 한계암 옆에 또 폭포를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게 돼서 상당히 기분 좋습니다. 어쨌든 올 한 해도 정말 건강하고 복되고 희망찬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 여러분 좋은 한 해 됩시다. 고맙습니다.